일부. 가정에 절대 초대해서는 안 되는 사람 세 가지 유형. 가족이라 해도 당신의 삶을 망칠 수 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인생은 끝없이 달리는 기차 여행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삶의 각 역에서 잠시 동안 함께하는 동반자들을 만나고 그 만남은 퍼즐 조각처럼 우리의 삶을 완성시키는 데 의미를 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작별 후에도 오래도록 깊은 인상을 남기지만 반대로 가까운 사이이거나 혈연으로 얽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짐이 되고 후회와 감정의 상처를 남기는 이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가족조차도 우리를 실망시키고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족이라 하더라도 가까이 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해봐야 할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일. 첫 번째 유형, 소문을 좋아하는 사람. 이들은 모든 곳에서 정보를 모으고 그것을 과장된 이야기로 바꾸어 퍼뜨리기를 즐깁니다. 소문은 악의가 없든 있든 양날의 칼처럼 타인에게 깊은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은 오해와 불필요한 소동에 스스로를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더 나쁜 것은 이러한 관계가 긍정적인 가치를 거의 가져다 주지 않으며 오히려 삶에서 평화와 신뢰를 빼앗아 갈 뿐입니다. 예를 들어 한 여성이 남편의 집에 시집왔을 때 미혼인 시누이에 대해 미리 경고를 들었습니다. 가족은 두 남매뿐이었는데 시누이는 사십 대가 넘도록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부모님은 서른여섯 세의 아들이 결혼하는 것을 매우 기뻐했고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다정하게 대해주었습니다. 시누이도 결혼식 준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세 개의 금괴를 결혼 선물로 주기까지 했습니다. 처음에는 여자가 시누이에 대해 연민을 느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겉으로 보이는 모습 뒤에 숨겨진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누이는 단순히 소문을 좋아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다소 부주의하고 무관심한 면도 있었습니다. 퇴근 후 그녀는 조용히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 집안일은 모두 연로한 어머니에게 맡겼습니다. 가족 중 누군가 아파도 그녀는 거의 신경을 쓰거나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관심은 월급을 모으고 금을 사들이는 데만 쏠려 있었고 자신을 위해 쓰는 것에는 거의 관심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녀의 옷장은 몇 벌의 간단한 옷만 있었고 외모에 신경 쓰는 것 같지도 않았습니다. 결혼 몇 달 후 남편은 일본으로 출장을 가야 했습니다. 돌아올 때 남편은 가족 모두를 위한 선물을 챙겨왔고 아내를 위해서는 드레스를 하나 사왔습니다. 드레스가 맞지 않자 남편은 농담으로 안 맞으면 내가 입을까 라며 웃었고 아내는 웃으며 드레스를 남편의 머리에 던졌습니다. 그들의 방은 웃음소리로 가득 찼고 그 순간 두 사람의 사이도 한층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그녀의 시아버지가 꾸짖었습니다. 어떤 남자가 아내에게 자기 머리에 드레스를 던지게 놔두냐. 남편이 부드럽게 설명했지만 그녀는 전날 밤 문틈으로 지나가는 올케의 그림자를 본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더욱 신중해졌습니다. 둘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는 항상 문을 닫았고 집안의 벽조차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장을 보러 나갔다가 시누이와 같은 학교에서 일하는 오래된 친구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친구는 웃으며 시누이가 매일 남편에게 소고기, 콩나물 볶음을 먹인다고 하더라 농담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부엌에서 일어난 사소한 일이 이렇게 공공연하게 퍼질 줄 몰랐던 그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더 속상했던 것은 시누이가 그녀를 결혼 생활에서 지나치게 집착하는 여성으로 그려버린 사실을 깨달았을 때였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하소연하며 시누이에게 말 좀 해달라고 부탁했지만 상황은 오히려 악화되었습니다. 시누이는 화를 내며 기분이 상했고 다음날 시아버지는 그녀를 불러 부부가 인정머리 없다고 화를 내셨습니다. 오해가 풀리기까지 혼란스러운 시간이 흘렀고 남편이 설명하기 전까지는 병원 근처에서 만나자는 단순한 이야기가 문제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시누이는 그 말을 엿듣고 최악의 상황을 상상해 부모님께 전달하면서 불필요한 갈등이 생겼습니다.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고 동네에 소문이 퍼졌습니다. 심지어 동네 식당 주인마저 오토바이 사려고 계획 중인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녀가 직장일로 자동차 잡지를 집에 가져왔을 뿐이었는데 시누이가 이를 또 과장하여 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친구 여러분, 삶에는 사소한 문제를 작게 유지하며 잘 해결해 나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작은 문제를 과장하고 확대하며 일을 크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흔히 움직이는 카메라에 비유되곤 합니다. 이들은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모든 일을 포착해 전하려 하며 사소한 일조차 과장하거나 왜곡해 전달하는 데 익숙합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자신이 한 말과 행동이 완전히 다른 의미로 전달되어 평판을 해치거나 불필요한 오해를 낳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런 성향을 가진 가족이나 친구를 만나게 된다면 관계를 적당히 거리두고 중요한 이야기는 나누지 않는 것이 삶의 평온과 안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두 번째, 늘 계산적으로 행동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항상 공과를 따지고 자신의 기여를 자랑스러워하며 자신이 해준 일들을 빚처럼 여깁니다. 도움을 주더라도 순수한 마음에서 우러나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득을 저울질하며 행합니다. 이들은 반드시 인정과 감사, 그리고 특별한 대우를 기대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은 마치 자신을 압박과 의무감으로 가득 찬 굴레에 가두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를 분석하고 자신이 베푼 호의와 비교하며 평가합니다. 이는 당신에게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관계의 편안함과 진정성을 점점 갉아먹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가족애나 우정의 가치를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에게는 모든 것이 교환과 이익의 관점에서만 보입니다. 심지어 가장 소중하고 신성한 감정마저도 가격이 있다고 여깁니다. 따라서 이런 사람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삶을 가볍고 평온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 가족은 다섯 남매입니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후 어머니가 홀로 우리를 키우셨습니다. 큰형은 학교를 계속 다니지 못하고 도시로 내려가 일하며 어머니가 남은 네 명의 아이들을 키우는 데 보탬이 되려고 했습니다. 당시 그는 성실하고 도박이나 복권 같은 것에 손을 대지 않으며 오로지 생계를 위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나 십 년이 지나도 그의 삶은 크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스무 살이 되었을 때 형은 결혼했고 형수님 역시 가난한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그들은 도시 생활을 접고 시골로 내려와 어머니와 함께 살며 농사를 짓기로 했습니다. 현재 우리 형제자매 다섯 명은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형이 아이를 가진 이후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전혀 하지 않던 술, 담배, 도박이 이제는 그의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돈을 벌기는커녕 좀 더 이러한 악습에 빠져들었고 결국 갚을 수 없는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형제자매들은 그가 빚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여러 차례 도움을 줘야 했습니다. 수년 동안 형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모아준 돈도 있었지만 그의 나쁜 습관은 더 심해질 뿐이었습니다. 그는 과거에 자신의 희생으로 우리 네 명의 여동생들을 학교에 보냈다고 말하며 이제 우리가 그에게 은혜를 갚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감사드는 우리에게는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형이 돈이 있을 때는 우리를 가족처럼 대했지만 돈이 없을 때는 온갖 핑계를 대며 다투고 특히 우리 네 자매를 심하게 질타했습니다. 형과 형수는 어머니와 십삼 년간 함께 살았지만 아들과 며느리로서의 책임을 제대로 다하지 않았습니다. 노모를 돌보는 일은 오히려 우리 자매들에게 맡겨졌습니다. 사업에 성공한 셋째와 넷째 언니는 노모가 편안하게 지내시도록 자주 돈을 보내드렸습니다. 하지만 형은 부끄러움도 없이 어머니에게 돈을 요구했고 그 돈을 도박에 탕진했습니다. 셋째와 넷째 언니가 출산을 위해 친정에 올 때면 형은 트집을 잡아 욕설을 퍼부었고 제가 어머니와 함께 지내러 갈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심지어 그는 제게 향을 피우며 인연을 끊겠다고 선언하고 저에게 저주를 퍼붓기까지 했습니다.
어머니의 집임에도 불구하고 형은 마치 자신의 소유물처럼 행동하며 집을 자신의 것인 양 대합니다. 형이 여동생들에게 이렇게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 서로를 아끼고 도와야 할 가족이 오히려 이렇게 적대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이 슬플 따름입니다. 특히나 어머니께 끝없는 슬픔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자식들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신 어머니께서 이제는 장남이 과거의 여동생들을 위해 십 년간 일했다고 늘 언급하며 그 대가를 요구하는 모습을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자신의 공로를 항상 계산하고 자랑하는 사람과 함께 살다 보면 늘 그들에게 빚진 기분이 들 것입니다. 그 기분은 불쾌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존경심을 떨어뜨리게 합니다. 자신의 선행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종종 다른 이들이 자신의 뜻에 따라야 한다고 요구하며 당신의 감정이나 바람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는 삶의 스트레스와 부담을 더할 뿐 아니라 가족 관계에도 큰 손상을 줍니다. 따라서 그런 사람이 가까운 친척일지라도 자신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그들과의 교류를 줄이는 것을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삼. 세 번째, 개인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 이들은 항상 당신의 사생활에 간섭할 방법을 찾아내며 지켜야 할 한계를 넘어서곤 합니다. 이들은 당신의 동의 없이 당신을 대신해 결정을 내리거나 당신의 감정과 바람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욕구를 강요합니다. 생활 방식에 대해 원치 않는 의견을 내거나 당신 삶의 중요한 문제에 대해 자기 멋대로 결정을 내리며 개인적인 공간을 침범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는 것은 자유와 평화를 잃는 것과 같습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당신을 조종하고 통제하려 하며 당신의 자율성을 빼앗으려 할 것입니다. 이런 관계는 점점 숨막히게 만들 뿐 아니라 당신의 자신감과 스스로 결정할 능력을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개인의 경계는 자유와 존엄을 지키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경계가 침해되면 삶에 대한 통제력을 잃을 뿐만 아니라 타인에게 조종당하거나 학대를 당하기 쉬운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따라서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거리를 두고 자신의 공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와 아내가 정성껏 마련하고 꾸민 작은 집은 점점 다른 사람의 안식처가 되었고 저는 어느 순간 제 집에서 낯선 사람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결혼을 청했을 때 아내의 가족은 도시에서 집을 마련해야 결혼을 허락하겠다고 했습니다. 고향에 있는 제 가족의 도움 덕분에 이것은 저에게 큰 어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아내가 행복해할 수 있는 아늑하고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기 위해 온 마음을 쏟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 작은 집이 그녀의 언니에게는 천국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우리가 새 집으로 이사한 지 몇 달 되지 않아 아내는 언니가 도시로 와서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싶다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언니는 결혼하지 않았고 일자리도 불안정했기 때문에 저는 집에 한 사람 더 있는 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동의했습니다. 그러나 언니가 이사 온 순간부터 아내와 저의 사적인 순간은 드물어졌습니다. 언니가 성격이 까다로운 것은 아니었지만 집에서 지나치게 편안하게 행동했습니다. 집에는 티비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녀는 한국 드라마를 독차지하며 제가 잠깐 뉴스를 보겠다고 해도 무시했습니다. 심지어 아내와 제가 방에서 쉬고 있을 때도 노크 없이 들어와 본인이 두고 간 물건을 가져가곤 했습니다. 식사 후에는 마치 어린 시절 집에서처럼 아내에게 설거지를 하라고 말했습니다. 그곳에서 언니는 늘 동생들을 부리곤 했던 것이죠. 나이가 많은 사람에 대한 예의 때문에 직접 문제를 제기할 수 없어서 저는 아내에게 하소연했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언니는 아직 결혼도 못하고 외로워요. 언니 마음을 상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며 제 고민을 가볍게 넘겼습니다. 저는 아내를 위해 마지못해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는 아내의 친절함과 여동생에 대한 헌신적인 마음을 사랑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복잡한 감정이 일었다. 그러던 중 그녀의 여동생이 결혼 소식을 전해왔다. 그녀가 자신의 행복을 찾은 것 같아 기뻤을 뿐만 아니라 우리 부부만의 사생활과 자유를 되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내심 안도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그녀가 아내를 통해 요청한 말은 나를 다시 좌절하게 만들었다. 그들은 아직 독립할 경제적 여유가 없으니 돈을 모을 때까지 계속 우리와 함께 살고 싶다고 했다. 이번만큼은 단호히 거절했다. 나는 마침내 짐을 덜어냈다고 생각했지만 새로운 짐이 곧 어깨 위에 얹히는 듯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나는 결국 아내와 여동생 앞에서 그동안 쌓였던 불만을 모두 터뜨렸다. 하지만 상황이 나아지기는커녕 나와 아내 사이의 관계만 더 긴장되었고 한 달간 냉전 상태가 이어졌다. 그 사이에도 여동생은 나의 반대를 무시하며 자기 주장을 계속 밀어붙였다. 결국 여동생 부부가 우리 집에 들어왔고 그녀의 남편은 술에 취해 돌아오는 일이 잦았다. 그는 종종 우리를 향해 돈이 많다고 자신들을 무시한다고 소리치며 거친 말로 모욕했다. 몇 번이고 둘을 쫓아내고 싶었지만 아내의 눈물 어린 부탁은 내 마음을 약하게 만들었다. 참다 못해 나는 직장 근처로 거처를 옮겨 혼란에서 벗어나려 했다. 하지만 아내의 눈물 섞인 전화가 계속해서 나를 괴롭게 했고 집에 들를 때마다 그녀의 지친 얼굴을 보면 가슴이 아팠다.
친구들은 매달 조금씩 돈을 모아 아내의 언니와 형부가 독립할 수 있도록 집세를 지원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것이 우리 가족의 자유와 행복을 되찾는 방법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저는 스스로에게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 내가 내 가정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의 삶을 위해 대가를 치러야 하는 걸까? 형제자매 간에도 각자는 독립된 인격과 삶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문제를 일으키는 가족과는 이런 경계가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예고 없이 집에 찾아오고 허락 없이 물건을 사용하며 손상시키고도 미안해하지 않습니다. 돈을 빌려가고도 갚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개인의 경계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사람들과 가까이 살거나 함께 살다 보면 그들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정에서도 끊임없이 불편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특히 배우자는 당신의 형제자매로부터 이러한 경계 침범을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워할 것입니다. 위 비디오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행동하게 만든다면 숫자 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숫자 영을 남겨주세요. 이 부. 가족과 가까운 이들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몇 가지. 친애하는 여러분, 우리는 낯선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기 위해 웃으며 친절하게 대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집에 돌아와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긴장을 풀고 우리의 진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 안에는 좋은 면도 있지만 나쁜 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족이 우리와 너무 익숙하다는 이유로 우리는 기본적인 예의와 공손함을 종종 잊어버리고 서로에 대한 인내심과 존중을 점차 잃어가게 됩니다. 왜 우리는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더 조급하고 무례하게 대할까요? 그들이 언제나 곁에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일까요? 우리가 실수하고 상처를 주고도 그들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고 지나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일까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감정은 연약합니다. 가족이든 우정이든 사랑이든 모든 감정은 쉽게 깨질 수 있는 섬세한 유리와도 같습니다. 금이 가기 전까지 고치려고 하지 마세요. 한번 깨지면 유리는 원래 모습으로 완전히 돌아갈 수 없습니다. 가까운 사람에게도 무심코 던진 말이나 무례한 행동은 쉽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가족 간의 유대가 깨지고 관계가 소원해지는 것을 원치 않는다면 다음의 여섯 가지 행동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일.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자랑을 피하세요. 자신의 성취를 자랑스럽게 공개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랑이 왜 해로울 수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자랑을 할 때는 무의식적으로 오만함을 드러내어 자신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타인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자랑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다면 그들이 여전히 진정한 애정과 친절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지나친 자랑은 깊은 감정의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족 앞에서 부를 과시하면 그들은 열등감과 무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결혼 문제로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행복을 자랑하면 그들은 외로움과 불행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직한 사람 앞에서 자신의 직업 성공을 자랑하면 그들은 무가치함과 패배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랑할 때마다 당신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타인 위에 올려놓고 그들을 낮추는 결과를 낳습니다. 따라서 겸손과 공감을 키우세요. 이해와 배려는 가족 관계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당신의 말과 행동이 기쁨을 나눌 뿐만 아니라 타인의 상처를 치유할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겸손은 단순한 미덕이 아니라 가족의 유대를 유지하고 더 강하고 사랑 넘치는 관계로 만드는 다리입니다. 이. 가까운 사람의 사적인 일에 간섭하지 마세요. 나뭇잎 두 장이 똑같지 않듯이 사람마다 삶의 환경과 관점은 모두 다릅니다. 자신의 의견과 삶의 방식을 타인에게 강요하는 것은 이기심의 표현입니다. 인간 성숙의 가장 높은 형태는 친구든 가족이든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 다양하고 복잡한 세상에서 일부 문화는 일부 다처제를 받아들이고 다른 문화는 모계 사회를 유지합니다. 어떤 곳은 화려한 장례식을 열고 또 다른 곳은 음악과 웃음으로 죽음을 축하합니다. 한 사람이 반항적으로 여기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기쁨과 해방의 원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은 단색의 그림이 아니라 다차원적이고 다채로운 걸작입니다. 세상이 하나의 관점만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되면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판단하거나 비난하는 것을 멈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삶이 항상 틀린 것은 아니며 우리의 삶이 항상 옳은 것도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으며 그들이 행복한지 아닌지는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외부인으로서 우리는 더 큰 그림 중 아주 작은 일부만을 볼 수 있을 뿐입니다. 아무리 그들의 행복을 바란다 해도 타인의 삶에 간섭할 수는 없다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그들의 삶은 그들만의 것이며 가족이나 친구라 해도 그들의 세계를 지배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타인의 삶에 간섭하기보다는 자신의 삶에 집중하고 스스로를 성찰하며 각자의 독립성을 존중해야 합니다. 이러한 존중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뿐만 아니라 당신 스스로도 이해와 관용의 폭을 넓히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삼. 가족과의 도박을 피하세요. 도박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은 함정이 가득한 위험한 길로 들어서는 것과 같습니다. 큰 돈을 딴 사람들조차 다가오는 재앙을 피할 수 없습니다. 빈털터리가 된 도박꾼이 더 이상 잃을 것이 없을 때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할지 누가 예측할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을 잃은 뒤 그들은 더 고립되고 방황하게 됩니다.
오랜 세월 모아온 돈은 서서히 도박에 삼켜지고 맙니다. 상황을 반전시키겠다는 희망으로 계속 돈을 찾아 헤매지만 그 과정에서 개인의 신뢰도까지 잃게 됩니다. 친구, 가족, 직장 동료들마저 멀리하고 경계하며 결국 경멸하게 됩니다. 도박은 빈곤으로 이어진다는 말은 진리입니다. 도박은 많은 사람들에게 나쁜 습관입니다. 이기면 돈을 흥청망청 쓰고 마치 도박의 고수인 양 자랑하며 스스로 뿌듯해합니다. 하지만 모든 게임에는 웃는 사람이 있으면 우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기면 거만하지만 지면 씁쓸하고 원망스러운 얼굴로 돌아와 돈을 빌리고 물건을 팔아 가족에게 고통을 안깁니다. 이기면 의미 없는 즐거움에 돈을 낭비하고 지면 화풀이를 하며 가족의 돈을 요구하고 학대하기까지 합니다. 정작 그들은 집에서 가족들이 얼마나 열심히 돈을 모아 가족의 안녕을 지키려고 하는지 깨닫지 못합니다. 서서히 재산과 집은 전당포에 맡겨지거나 팔려나가고 결국 가족은 가난에 빠져 임대주택에서 살게 됩니다. 도박으로 인해 무너진 많은 가정을 보아왔기에 저는 결코 그 길을 걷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도박은 개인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가족을 산산조각내고 무고한 사람들에게까지 고통을 안깁니다. 도박의 유혹은 강렬할 수 있지만 그 결과는 언제나 참혹합니다. 기억하세요. 인생은 도박이 아니며 도박으로 얻은 쉬운 돈으로 진정한 행복을 살 수는 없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지키고 유혹에서 벗어나는 것만이 당신과 가족을 이 위험한 게임의 파멸로부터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사. 한 사람에게만 재정적 부담을 지우지 마세요. 이 말은 가족이나 친구 간에도 재정 문제에 대해 투명해야 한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돈은 금액이 작더라도 큰 힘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가까운 관계조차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우리는 종종 감정적인 유대가 모든 것을 쉽게 만들고 명확성을 불필요하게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가족 중 누군가 감정적 유대를 이용해 과도한 요구를 한다면, 예를 들어 친척에게 무료로 과외를 부탁하거나 빌린 돈을 갚지 않는 경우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어른들은 종종 감정과 금전적 이익을 균형 있게 다루는 것을 망설입니다. 관계에 해를 끼칠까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관계가 가까울수록 돈에 대해 투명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과 재정은 명확히 구분되어야 합니다. 형제자매 간에도 공정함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자발적으로 도움을 주는 것은 괜찮지만 부당한 요청을 받았을 때는 외교적으로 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상호 존중과 신뢰가 있어야만 가족 간의 유대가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관계가 물질적인 문제를 초월할 때 그 유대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게 됩니다.
어느 작가가 말하길, 돈은 종종 진정한 감정의 장벽이 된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돈 이야기를 꺼내면 관계에 상처를 줄까봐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돈 문제를 회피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거리를 만들기도 합니다. 관계는 시간이나 거리에 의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현실과 돈 때문에 깨어지기 마련입니다. 돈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이기적인 목적이 아니라 서로 간의 유대를 지키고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인간관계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가치를 진정으로 아는 사람들만이 재정 문제를 직면하고 논의할 수 있습니다. 돈에 대해 현명하게 대화하는 것은 성숙함의 징표이며 관계의 가치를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 당신에게 생명과 사랑을 준 이들을 잊지 말고 감사하세요. 부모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길러주신 분들입니다. 배우자는 삶의 도전 속에서 우리 곁을 지키며 온기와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자녀는 삶의 기쁨과 의미를 더해주는 존재입니다. 친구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며 따뜻함을 전하고 인생길을 함께 걸어줍니다. 인생은 거대한 여정이며 만남 하나하나가 운명의 선물입니다. 운명은 우리를 연결해주고 각자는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떤 이는 도움을 주고 어떤 이는 소중한 교훈을 가르치며 또 어떤 이는 어두운 순간에 길을 밝혀줍니다. 이처럼 각 사람은 우리의 성장과 성공에 기여한 은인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은혜를 감사히 여기고 보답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이들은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우리를 위해 희생해 왔습니다. 그들에게 진심 어린 마음으로 보살피고 배려하는 것은 우리의 의일 뿐만 아니라 행복을 지키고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삶은 결국 주고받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받은 것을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에서 끝내지 않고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방법으로 갚아야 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을 이끄는 중요한 원칙이 되어야 합니다. 작은 친절 하나에도 감사하며 더 큰 너그러움으로 보답하려는 자세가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의 마음이 우리의 모든 행동과 말에 스며들게 하여 삶에 완전하고 깊이 있게 녹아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육. 사랑하는 사람의 배우자를 험담하지 마세요. 누군가의 배우자를 험담하는 것은 단순히 그들의 사생활에 간섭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해야 할 경계를 넘는 행위입니다. 인간관계는 인연에 의해 맺어지는 것이며 특히 부정적인 말로 다른 사람의 관계에 개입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과 결혼은 복잡하며 이성적인 해결만으로 모든 문제가 풀리지는 않습니다.
외부인의 지나친 간섭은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멀쩡한 돼지를 절뚝이게 만든다 는 속담처럼 부정적인 개입은 관계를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거리가 멀어질수록 마음이 가까워진다 는 말이 있듯이 적절한 거리는 모든 관계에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만들어냅니다. 서로에게 적절한 거리를 유지함으로써 각자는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고 자유로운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이는 상호 존중과 감사의 표시입니다. 각 사람은 자신만의 운명을 가지고 있으며 누구나 자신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부모, 배우자, 자녀 관계라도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존중하는 마음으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함으로써 가족, 친구, 연인 간의 관계가 더욱 건강하게 자라고 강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집은 감정을 표현하고 깊은 감정을 나누는 곳이라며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곤 합니다. 물론 이것은 맞는 말이지만 감정을 표현한다는 것이 외부에서 받은 압박감을 집으로 가져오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그대로 쏟아낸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집은 사랑의 공간이지 실망과 불만을 털어놓는 장소가 아닙니다. 또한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에 너무 깊이 간섭하는 것도 삼가야 합니다. 누구도 다른 사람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권리는 없습니다. 모든 가족 구성원이 이렇게 행동한다면 집은 여전히 돌아가고 싶은 곳이 될 수 있을까요? 가족 간의 유대가 깨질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그때는 후회해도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가족은 우리가 넘어졌을 때, 고통받을 때, 아플 때 기대는 곳입니다. 우리가 성공하고 건강할 때는 모두 새로운 지평을 꿈꾸지만 약해지고 지칠 때는 오직 가족만이 우리를 기다리며 반겨주는 곳입니다. 위 비디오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고 행동하게 만든다면 숫자 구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숫자 영을 남겨주세요.